영보화학이 이제 그 최근에 뭘로 움직이냐면 여기 그걸로 움직입니다. 그 여기 층간소음, 여기 차트 위에 보시면 팔월 팔일 날 네, 정부 층간소음 대책 관련 지원 방안 추진 소식 속 층간소음 완충제 제품 생산 사실이 부각을 해서 급등했다. 그러면서 팔월 팔일 날 급등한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그죠? 그럼 팔월 팔일 날이 언제냐? 여기 보시면 팔월 삼일 날, 사일 날 올랐었죠? 그 다음에 쉬었다가 팔월 팔일 날 월요일입니다. 여기 팔월 팔일 날이 월요일인데 원래 팔월 구일 날 그 다음날 이제 정부에서 대규모 부동산 정책 발표가 예고돼 있어서 음, 그것도 좀 이슈가 좀 됐었는데, 아무튼 요즘에 층간소음 때문에 이렇게 그 주민들끼리 막 싸우고 심한 경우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일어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요즘에는 그 삼겹살만 구워도요 민원 들어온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살기 좋은 곳도 있는데 불편한 것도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자, 아무튼 요렇게 팔월 구일 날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거래가 제일 많죠, 그죠? 네. 그런데 잘 보세요. 네. 그거 말고 앞에 보면은 삼월 달에 급등했던 적도 있고 거래량을 잘 보시면 되겠죠. 여기도 급등했던 적이 있고 여기도 급등했던 적이 있죠. 재작, 작년 네. 이천이십 년 여기 칠, 팔월 달에도 급등했던 적이 있고. 자, 그러면 이게 최근에 층간소음 관련주로 급등을 했었는데 그 전에 그런 적이 있었느냐? 있기는 있었다고 봐야 되는데 대부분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차트를 아, 잠깐만요. 삼월, 자, 최근부터 볼게요. 삼월 이십일일, 삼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세종시 대통령 제이무실 추진 동의 소식 속에 세종시 인근 공장 보유사실 부각. 그러니까 세종시로 왔다는 거예요. 언제요? 삼월 이십일일. 고점 찍은 날이네. 그쵸? 네. 삼월 달에 걸러간 거고, 삼월 십팔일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해를 넘겨, 해 이제 넘기기 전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이재명 그때 대통령 후보였죠, 이분이 세종시 관련주로 급등했대요. 십일월 달이 언제예요? 여기.
자, 삼월달 여기, 여기 윤석열, 여기는 이재명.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팔월달에 국회 운영이 세종시에서, 아, 국회 운영위가 세종시 국회의사당 분원 설치 개정안 통과. 그래서 세종시로 갔대요. 언제요? 팔월 말에. 어디겠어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네. 뭐 조금 올라가다 만 거죠. 다음. 그 다음에 여기 유월달. 네. 유월달에 뭐가 있어요? 네. 세종시. 세종시. 사월달은 뭐예요? 윤석열 세종시. 그죠? 네. 이걸로 갔다. 여기. 일월달에 뭐 애플카, 뭐 기아차 생, 이게 나왔는데 이게 됐고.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그때 이제 이낙연 씨도 이제 그 지지율이 높았거든요, 이분도 그때. 네. 그러니까 이분 원래 이분이 제일 높았는데 나중에 이재명 씨로 바뀐 것 뿐이죠. 네. 이낙연 씨 세종시 발언은 언제였느냐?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당겨서 보죠. 살짝 내렸다 놨어요. 이때 대장 역할을 했던 프롬퍼스트나 영보화학은 더 많이 왔었겠죠. 그리고 칠월 달에 보시면 행정수도 이전 본격 추진, 세종시, 세종시, 세종시. 칠월이죠. 네. 근데 우리 방에서 유라테크하고 프롬퍼스트를 수익내고 있을 때 이만큼. 자, 그럼 뭐예요? 그 전에 이제 최, 그 전에 이천이십 년 전에 삼 년 동안은 크게 간 적이 없죠. 네. 그렇죠. 아, 여기도 세종시 맞고, 네. 맞을 거예요, 여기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최근에 세종시로만 갔었어요. 세종시로만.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다 세종시예요. 네. 근데 지금 뭐예요? 네. 바뀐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세종시를 바뀐 거예요. 세종시에서. 최근에 세종시에 그 뭐예요? 대통령 그 집무실 짓는다고 발표 났거든요. 근데 그때 갔냐 안 갔냐? 안 갔어요. 기사 찾아올게요. 잠깐만요. 이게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해드리냐면 재료가 종목들이 바뀐다는 거예요. 오 일 전에 뉴스 나온 게 있어요. 자, 이 뉴스. 뭐죠? 자, 팔월 삼십 날 세종시 대통령 제이 집무실 등 정부 예산 확보, 얼마 확보. 네. 이거 오 일 전 거고요. 칠 일 전. 네.
정부 세종시의 대통령 제이 집무실 이천이십칠 년 완공하겠다. 언제요? 팔월 이십팔일. 팔월 이십팔일이면은 월요일. 그죠? 네. 이게 그 주말에 나왔던 기사 같은데, 아무튼 지난 주말에. 네. 그러니까 최소한 일주일 전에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일주일 전에 영보화학은 뭐 했느냐? 팔월 이십팔일 이후에 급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급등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집니다. 지수가 하락하니까. 세종시, 이거는 세종시 관련주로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 뭘로 움직이고 있어요? 층간소음 수혜주로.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세종시 관련주에서 이탈한 거예요. 나 안 할래 이제. <laughs> 이탈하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 이제 세종시 관련주로 끝났느냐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근데 이제 최근에 흐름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대주산업이 원래 세종시 관련주였는데 여기에서 개인들이 참 많이 샀어요. 아직 안 간 세종시 관련주라고. 이 당시에 영보화학이 아까 칠월 달에 보셨지만 이만큼 나왔잖아요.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도 막 급등하고 막 영보화학도 날아갔는데 대주산업은 크게 못 갔거든요. 대주산업을 이제 들고 있던 개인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여기에서. 나중에 뭘로 가요? 원래 본업은 사료주거든요. 사료로 간 거예요, 나중에. 아이씨, 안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어? 사료로 그냥 바뀌어서 간 거예요. 영보화학이 원래는 세종시인데 항상 세종시 테마주로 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안 되겠으니까 바뀌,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집을 막 하고 계셨는데 장사가 잘 됐어요, 중국집이. 근데 옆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유로 이제 유명 막 호텔 중식 그 네, 호텔에서 중식 그 파트, 네, 그쪽 이제 막 유명한 그 요리사가 와서 개업을 했어요. 장사가 안 돼. 보니까 그분도 장사를 잘 저기 요리를 잘하시지만 그분한테 안 되는 거예요. 밀려요. 업종 변경. 삼겹살로 바꾸자 이러면서. <laughs> 쉬운 예를 들자면 그런 겁니다. 안 되겠다. 이분이 원래 이제 중국집이 아니라 삼겹살집 하시던 분이에요. 내 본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네. 신장개업. 네. 그죠? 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째 영보화학이 낌새가 그렇습니다. 네, 살짝 바뀌는 게 보여요. 옛날 대주산업도 그랬어요. 네. 이렇게 참고하세요. 영보화학 얘기였어요. 네.